안녕하십니까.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유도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도장애의 원인으로는 전력선이 통신선에 근접해 있을 때 통신선의 전압 및 전류를 유도해서 발생되는 현상인데, 유도장애의 문제점으로는 통신시설의 절연 파괴, 운영 방해가 있고요. 인체에 직간접적으로 위험을 초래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유도장애의 종류로는 정전유도가, 정전유도와 전자유도가 있는데, 정전유도는 전력선과 통신선과의 상호 정전 용량에 의해 발생하고요. 전력선과 통신선과의 상호 인덕턴스에 의해 발생하는 것은 전자유도입니다. 정전유도는 C값에 의해서 생긴다 보시면 되고요. 전자유도는 L값에 의해 생긴다고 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정전유도를 보도록 할 건데, 이때 정전유도 전압이 발생합니다. 자, 선로에 이에이, 이비, 이씨 상이 있는데 여기에 통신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통신선과 선로와 정전 유도가 발생해서 C값이 발생하는데, 어, 요때 씨에이, 씨비, 씨씨가 발생하고요. 통신선과 대지 사이에도, 어, 정전 유도가 발생해 씨에스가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정전 유도 전압은 키르히호프 법칙으로 보면, 자, 여기 이에이, 아이에이, 아이비, 아씨, 아이씨 전류가 흐르고요. 자, 요거를 합산해서 아이에스 전류가 흐른다고 봤을 때 아이에이 더하기 아이비 더하기 아이씨는 아이에스가 되고요. 우리가, 어, I는 R분의 V니까, 자, 여기서 엑스씨가 되겠죠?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메가, 어, 씨에이, 오메가 씨에이, 그리고 이 통신선에, 어, 유도 전압이 발생하는데 여기서 걸리는 전압은, 어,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스가 되겠죠. 아이비에 흐르는 전류는 오메가 씨비에 이비에 이에스를 빼시면 되고요. 아이씨는 오메가 씨씨에 이씨 빼기 이에스입니다. 아이에스는 오메가 씨에스 곱하기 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오메가가, 오메가는 양변에 있기 때문에 약분되고요. 자, 이래서 이거를 전개를 해보면, 전개해보면 씨에이 이에이 빼기 씨에이이에스, 씨비이비 빼기 씨비이에스, 씨씨, 씨씨이씨 빼기 씨씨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요 이에스 있는 정전 유도 전압을 이항을 시키면, 이항을 시켜서 정리를 하면 씨에이이에이 플러스 씨비이비 플러스 씨씨이씨는 씨에스이에스 플러스 씨에이이에스 플러스 씨비이에스 플러스 씨씨이에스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요거는 어, 씨씨이에스 플러스 씨에이이에스 플러스 씨비이에스 플러스 씨씨이에스는 이에스로 정리하면 씨에이 플러스 씨비 플러스 씨씨 플러스 씨에스 곱하기 이에스가 되겠죠. 자, 여기서 A상, B상, C상을 어, 다, 다시 이렇게 삼상이기 때문에 백이십 도 각도로 돼 있는데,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우, 여기가 중심점에서 우측으로 하면 플러스, 왼쪽으로 하면 마이너스, 자, 위로 가면 플러스 J, 마, 밑으로 가면 마이너스 J. 요 극좌표로 표현하면 이에이, 이씨상은 어, 이에이의 백이십 도 각도고요. 이비상은 이에이의 이백사십 도 각도죠. 자, 그렇게 하면 이비상을 구하면, 자, 왼쪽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우리가 이쪽 X좌표를 구하고자 하면 코사인 어, 세타는 어, 요 X분의 X분의 자, 이비가 되니까 어, 이비는 X 어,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 자, 요 백이십 도를 반으로 나누면 육십 도죠. 코사인 육십, 그 다음에 밑으로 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J, 이에이. 그 다음에 요 Y축을, Y축의 높이를 알고 싶다면 어떻게 합니까? 어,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뭐 X분의 이비가 되겠죠. 그 이비는 X 사인 세타. 그래서 사인 육십 도. 어, 코사인 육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전개하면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에이 마이너스 J 이분의 루트 삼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씨상을 정리해보면 이것도 마이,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에이 코사인 육십 플러스 J, J, 이에이 사인 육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이에이 플러스 마인, 플러스 J 이분의 루트 삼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좀 풀어 쓰면요. 전개해보면 이에이, 이에이에 이에이, 아, 이에이, 씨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비, 이에이 마이너스 J 이분의 루트 삼, 씨비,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씨, 이에이 플러스 J 이분의 루트 삼, 씨씨, 이에이는 씨에이 플러스 씨비 플러스 씨씨 어, 더하기, 더하기 어, 씨에스 곱하기 이에스가 되겠네요. 자, 이거를 다시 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묶, 묶어보면요. 씨에이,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비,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비, 이에이 마이너스 J 이분의 루트 삼, 씨비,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씨씨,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공통 항목인 이에이를 밖으로, 밖으로 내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에이 곱하기 씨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씨 마이너스 J 이분의 루트 삼, 씨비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씨씨를 어, 절대, 절대 크기로 바꾸면요. 이거는 우리가 루트 씨에이 요 항목만 이제 계산해 보면요. 씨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씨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씨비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씨씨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요거를 전개해 보면 씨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씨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씨 제곱. 자, 요거를 먼저 제곱해 보면요. 자, 씨에이, C, 씨에이 제곱이 되고요. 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에이 씨비. 자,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에이 씨씨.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에이 씨비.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하면 플러스 사분의 일 씨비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분의 일 씨비씨씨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에이씨씨 더하기 사분의 일 씨비씨씨 더하기 사분의 일 씨씨의 제곱. 자, 요거를 정리, 정리를 하면요. 어, 씨에이 제곱. 자, 여기서 같은 것끼리 묶어보면 마이너스, 자, 요 두 개가 같죠? 두 개 같으니까 마이너스 씨에이씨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씨에이씨씨, 씨에이씨씨는, 자, 요거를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씨에이씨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자, 플러스, 자, 요거랑 같죠? 요거랑 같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어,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씨비씨씨 더하기 사분의 일 씨비의 자승 플러스 사분의 일 씨씨의 자승이 되겠죠. 자, 요거를 또 다시, 자, 요쪽에, 자, 이거를 이제 요거, 요거를 전개한 거죠. 자, 예. 자, 이거를 전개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전개해 보면, 전개해 보면, 어, 이분의 일 루트 삼 씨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루트 삼 씨씨. 자, 요거를 제곱해 보면, 어, 사분의 삼, 어, 씨비의 자승 빼기 사분의 삼 씨비씨씨 빼기 사분의 삼 씨비씨씨 플러스 사분의 삼 씨씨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저 정리를 하면 사분의 삼 씨비의 자승 빼기 이분의 삼 씨비씨씨 더하기 사분의 삼 씨씨 자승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두 개, 두, 두 개를 더, 더해보면, 자, 같은 것끼리 일단 어, 씨에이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자, 요거 씨비의 제곱 요거랑 자, 요, 여기 있죠? 어, 사분의 일 씨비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씨비의 제곱이니까 씨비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씨씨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 씨씨의 제곱 하니까 플러스 씨씨의 제곱, 씨씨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씨에이씨씨, 마이너스 씨에이씨씨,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 씨비씨씨랑 마이너스 사분의 삼 씨비씨씨 하면 마이너스 씨비씨씨가 되고요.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씨에이씨씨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자, 그렇게 전개하면, 자, 이제 씨에이 제곱 플러스 씨비의 제곱 플러스 씨씨의 제곱 마이너스 씨에이씨씨 마이너스 씨비씨씨 마이너스 씨에이씨씨. 그러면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 씨에이 제곱 마이너스 씨에이씨비 플러스 씨비의 제곱 마이너스 씨비씨씨 플러스 씨씨의 제곱 마이너스 씨씨의 제곱. 자, 요거를 요거는 A로 씨에이로 정리하면 씨에이 가로 열고 씨에이 마이너스 씨비 플러스 요거는 B로 빼내면 씨비 가로 열고 씨비의 마이너스 씨씨 더하기 요건 C로 정리하면 씨씨의 씨씨 마이너스 씨에이. 아까 이제 여기 이에이 값이 있었죠. 곱하기 이에이 값이고요. 이거는 좌변에 씨에이 플러스 씨비 플러스 씨씨 플러스 씨에스 그 다음에 이에스. 그러면 자, 이에스로만 자 묶으면 자, 이에스, 이에스는 자, 결론식이 나왔네요. 이에스는 자, 씨에이 플러스 씨비 플러스 씨씨 플러스 씨에스 분의 루트 씨에이의 가로 열고 씨에이 마이너스 씨비 플러스 씨비 가로 열고 씨비 플러스 마이너스 씨씨 플러스 씨씨, 씨씨, 씨씨의 씨씨 마이너스 씨에이 곱하기 어, 이에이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에이는 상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어, 우리 절대값 이거는 정, 정전 유도 전압을 보면 어, 우리가 외우, 이걸 외우실 때는 그냥 분모에 어, A, 어, B, C, 그 다음에 씨에스를 다 더하고요. 그 다음에 루트, 루트를 씌우고, 그 다음에 또 A, B, C를 쓰고요. 가로, 가로를 하신 다음에 가로에 어, 씨에이, 그 다음에 씨비, 씨씨를 쓰고, 그 다음에 요 A 다음에 뭡니까? B죠. 빼기 씨비, B 다음에 뭡니까? 씨씨죠. 씨씨 빼기 씨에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곱하기 요때 상전압, 상전압. 요거는 어, A, A상의 상전압. 요거를 선간전압으로 하고, 하고자 한다면 루트 삼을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통신선의 유도 전압을 없애기 위해서는 여기서 공식에서와 같이 씨에이와 씨비, 씨씨 값이 다 같아지면 어, 분자가 영이 돼서 정전 유도 전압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연가를 하고 있죠. 연가. 그러니까 우리가 전선이 이렇게 있는데 대지와, 자, 이렇게 대지와 C값이 발생하겠죠. 근데 이 C값은 어떻게 됩니까? C값은 입실론 D분의 A인데 이 거리에 따라서 C값이 바뀌는데요. 그래서 이, 이거를 연가를 통해서, 통해서 이 거리값을 평행하게 만들어주면 주어서 C값을 되도록 같, 같게 해서 정전유도 전압을 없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